안녕하세요. 오늘은 택배가 왔는데요. 이게 왔는데요. 아, 이게 뭐지? 어? 이거 이래? 이거는 나랑 진짜 친한 동생이 잖아. 내가 여기 이래. 이거 받는 사람이 나엘 언니. 아, 진짜 고마워 이래야. 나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지금 칼이 없어가지고 어, 가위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일단 자를게요. 잘라. 되는데 뭐가 있을까요? 하나, 둘, 셋. 어, 어. 어. 응? 뭐지? 이거는 어, 서비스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이거, 이게 종이는 떼고.
돈가스 먹으러 갈래? 또또김밥 먹으러 갈래?
또또김밥!
돈가스는 싫어?
응. 자, 이렇게 스티커가 있는데요. 아! 뭐야? 루피! 아! 에, 진짜 루피가 몇 마리 있는 거야? 헐. 그럼 안녕.